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대화가 필요한 개냥 남태현, 열세 살, 열한 살 나이 차이 정려원, 손담비 누나들과 열애설 자꾸 왜? 보이그룹 위너를 떠난 지 어느덧 일 년 남짓이 되어가는 남태현이 평소에 좀 예민하달까 하는 분위기와 달리 최근 대화가 필요한 개냥에 출연해서 평소 이미지와 다르게 영락없는 고양이바보, 강아지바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안 그래도 귀여운 구석이 있는 남태현의 매력이 뿜뿜이네요. 보이 그룹 위너에서 출발해서 아티스트로서 홀로서기를 하려 노력 중인 남태현에 관해 궁금한 점을 몇 가지 알아봅니다. 일. 홀로서기 남태현 누구? 위너의 전 멤버인 남태현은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 경기도 하남시에서 출생했습니다. 올해로 스물네 살이고 일주일도 안 있어 스물다섯 살 자신의 해인 개띠 해를 맞이하게 되지요. 한림연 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국제사이버대학교 엔터테인먼트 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이천십팔 년 개띠해 무술년을 맞이하게 되는 천구백구십사 년생 개띠 스타 등을 알아볼까요? 수지가 이제 두 번 꺾이는 개띠고요. 크리스탈, 지수, 아리, 수빈, 손나은, 혜리가 다 이제 이십 대 중반에 접어드는 아이돌들이네요. 도희, 김민규, 남주혁, 위너에서 함께 활동했고 현재 슬기로운 깜빵 생활에서 연기에 도전하고 있는 강승윤도 남태현과 동갑내기 스타죠. 이수 없는 오디션 낙방과 위너로 아이돌 대스타, 그리고 탈퇴. 남태현은 연습생이 되려고 수많은 기획사의 오디션을 보지만 단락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에 천신만고 끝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합격하고서 이천십사 년에 위너의 메인 보컬로 데뷔를 하게 되죠. 지금 어린 나이에 공개된 남태현의 집을 보고 못마땅해하는 악플러들도 있습니다만 남태현은 어린 시절부터 넉넉치 못한 가정 형편의 편의점, 주유소, 식당, 택배 물류창고 등 온갖 알바를 하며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노력 끝에 얻은 대가가 아닐까 합니다.
위너에서 이 년 정도 활동한 남태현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위너를 탈퇴하는데요. 와이지 측에서는 건강상의 문제라고 밝혔지만 남태현이 곧장 활동에 들어간 것을 보아서는 위너와 남태현이 하고 싶었던 음악이 잘 맞지 않았고 남태현이 뮤지션으로서 가진 꿈이 워낙 컸던 것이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위너의 많은 팬들에게는 너무 큰 충격이 된 탈퇴였죠. 삼 사우스바이어스 클럽과 솔로 활동. 위너를 탈퇴하고 와이지와 계약을 해지한 남태현은 오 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 사우스바이어스 클럽이라는 회사를 세워 직접 대표가 됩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영화인 달라스 바이어스 클럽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해요. 인터스텔라의 매튜 맥커너히가 어마어마하게 살을 빼고서 게이, 에이즈 환자를 연기했던 영화죠. 남태현이 처음 와이지에 들어갔을 때 긴 머리와 독특한 인상 덕분에 게이라는 오해를 받아서 오해를 불식시키고자 긴 머리도 자르고 했다는 일화가 있는 남태현인데 재미있는 선택의 장면이네요. 영화 제목에서 달라스는 미국 텍사스주의 달라스를 지칭하는데 남태현의 기획사 이름에서 사우스는 어디일까요? 혹 남한 전체를 접수하겠다는 포부. 평소 좋아하는 뮤지션이 십 센티미터, 검정치마, 너바나 등이라고 하는 걸 보면 워낙 로큰롤과 밴드 음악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고 밴드를 결성해 합주를 하는 모습이 대화가 필요한 개냥에 나오기도 했죠. 삼청동 분위기와 옛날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부암동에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했는데요. 반려견 이틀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널찍한 방부목 데크에 캣타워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고양이들, 빈티지한 액자들로 가득한 벽, 사우스클럽 작업실 겸 집으로 쓴다고 하는데요. 집이 너무 아름답고 개냥이들이 뛰어놀기 좋을 것 같아서 부러웠답니다.
한편 남태현은 연상의 누나들과 열애설이 자꾸 터지기로도 유명한데요. 올해 들어서만 두 건으로 처음은 지난해 시월에 처음 열애설이 불거졌던 배우 정려원으로 열세 살 나이 차이의 배우 정려원과 남태현은 올해에도 낀 반지가 비슷하다느니 같은 영화의 장면 사진 등으로 또다시 열애설이 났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달여 전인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에는 열한 살 연상 손담비 생일 파티에서 그 유명한 카메라 어플 과이로 토끼 합성 사진을 찍으며 놀다 업로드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사진이 공개되며 손담비와의 열애설이 터지기도 했지만 모두 친한 누나, 동생 사이라며 직접 부인한 바 있습니다.